씨제이헬로는 뭐 엘지유 플러스가 이제 인수 소식이 있는 모멘텀이 있고요. 그다음에 이 주식 같은 경우에는 수급을 딱 보시면, 수급을 딱 보시면 어, 여기입니다. 여기. 여기에 윗꼬리 난 양봉이 하나 있는데 수급이 들어왔죠. 여러분들 보통 생각하시기에 윗꼬리가 났다 그러면 세력이 어, 선도 세력이라고 할 수 있는 세력들이 물량을 털고 나간 게 아닌가 그런 어, 생각을 많이 하시는데 사실은 윗꼬리가 굉장히 숨은 의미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여기가 하나 이제 수급이 들어와 있고요. 이건 나간 게 아니고 들어와 있는 겁니다. 들어와 있고 그 다음에 전체적인 흐름을 보면 저점이 살짝 살짝 올라가고 있어요. 이제 이게 선을 그으면 내부 추세선을 하나 거질 수 있고요. 여기는 이제 휩소 구간이다. 이제 여기 이제 이렇게 그으면은 추세선이 완만했다가 다시 가팔라지는 거고요. 이 첫 번째 선을 보시면 여기 여기 부분과 여기 부분이 닿죠. 그리고 전체적으로 보면 이게 고가놀이입니다.
네.
고가놀이. 고가놀이가 무슨 뜻이냐면 파동이 그 위에서 놀고는 있지만 추세가 깨지지 않고 그 이제 밴드, 어떻게 보면 이런 밴드를 여기서 유지하고 있다는 거거든요. 그, 그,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세력들이 어, 이 변동폭은 주지만 추가 하락이나 추가 상승도 안 하고 있다. 즉 뭐냐면 바닥권이 아니가 아니라 상승존에서 유지하고 있다라고 보면 매도가 센 게 아니가 아니고 매수가 세다는 얘기죠. 매수는 일단 한번 올렸기 때문에 좀 쉬는 구간이고요. 세력들은 이제 쉴 때 뭐, 뭐 굉장히 많이 쉬기도 합니다. 일 년을 쉬기도 하고 하는데 몇 개월도 쉴 수 있어요. 그래서 그런 구간의 마무리 시점에 와 있지 않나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이제 만 삼백오십 원 정도 가고 있는데 한 다음 박스권 상단, 예를 들어서 이제 지금 여기, 여기가 이제 저항권이란 말이죠. 만 오백 원이 저항권인데 그 다음에 꼬리의 절반이 어딥니까? 아, 만 팔백 원 정도? 만 팔백 원하고 그 다음에 최고 상단의 꼬리의 절반인 만 천이백오십 원 정도입니다. 그래서 만 팔백 원과 만 천이백오십 원 정도에서 비중을 좀 줄이시는 게, 뭐 삼 등분을 하셔서 어 이제 만 팔백 원, 만 천이백오십 원에 삼, 삼분의 일씩 터신 다음에 삼분의 일은 완전히 고점을 넘어갈 때까지 가져가 보시는 전략이 가장 좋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 이제 이 시청자분은 최근에 사신 것 같아요.
네.
최근에 이제 이 그 가격이 과거에 어디에도 보이지가 않기 때문에 월봉까지 봐도 저 앞에는 아닐 것 같고, 그래서 일봉 사만 천오백 원이라고 말씀하셨죠.
예, 사만 천팔백 원 정도로 됩니다.
사만 천팔백 원 말씀하셨는데 지금 이제 올라온 구간에 잘 사셨어요.
네.
제가 생각하기에도 이게 이제 무슨 패턴이냐면요. 각을 세우고 이제 파동이, 파동이 내려올 때요. 파동이 내려올 때 이렇게 각을 세우고 내려오면, 각을 세우고 내려오면 어, 결국에는 상승을 돌죠. 그게 무슨 뜻이냐면 가장 무서운 게 계단식 파동이죠. 근데 이제 이게 각을 세우고 내려온다면 결국에는 이제 쌍바닥이 나든지 이제 헤드앤숄더가 난단 말이죠.
네.
이제 헤드앤숄더가 하나가 더 나면. 그렇기 때문에 지금 각을 계속 세우고 여기도 마지막에 세우고 내려왔죠.
네.
그래서 이때는 보면은 지수가 저점을 깨지도 않았던 때인데 혼자 깼어요. 그리고 이제 최근에 어, 중국의 이제 푸젠진화라든지 이런 쪽에서 어, 디램 반도체 생산을 중단 포기 선언하면서 반사이익적인 부분도 있고, 삼성전자 특히 이제 어, 우리나라가 뜨기 전에도 저평가된 부분이 많단 말이죠. 아이티 쪽은. 그래서 이 이오테크닉스뿐만 아니고 최근에 아이티 장비 소재들이 가파르게 상승하고 있는 부분.
음.
물론 이제 여러 가지 모멘텀도 있습니다. 뭐 폴더블도 있고 하지만 그냥 순수 반도체 장비 소재들도 꽤 많이 올랐거든요, 바닥에서. 그래서 어, 저는 이제 삼성전자가 여기서 그냥 속수무책으로 꺾일 거라고 보지 않고 있고, 그리고 외국인들의 아이티에 대한 어, 편식. 제가 조금 더 설명을 드리자면 이천칠 년도 대세 상승 때는 에, 중국 관련주밖에 안 올랐잖아요.
네.
그 당시에 아이티 삼성전자나 현대차도 안 오르고 차화정은 이천십일 년도에 갔단 말이죠. 그 얘기는 뭐냐면 우리나라 반도체 장비 소재 그리고 대형 반도체 종목들이 세계적인 저평가 상태예요.
음.
뜨기 전에도, 그러니까 폭락하기 전에도 그런 상태인데다가 이제 가격까지 거의 비슷하게 폭락했단 말이죠. 그러니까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인텔이라든지 이런 애들이랑 같이 폭락을 했기 때문에 저평가된 애가 더 저평가됐다고 보기 때문에 파죽지세로 들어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반사이익 부분. 그리고 제가 이제 일전에 말씀드렸지만 반도체 공급 증가 부분은 중국 수율 문제 때문에 어 일단 따라올 수 없고, 이 푸젠진화도 마찬가지고요. 그다음에 수요 측면에서 보면 수요의 둔화는 걱정할 필요가 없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그건 내용이 길기 때문에 어, 다른 걸 참고해 주시면 좋겠고요. 그래서 이오테크닉스는 저는 일단 지속적으로 가져가 보셔도 좋겠다고 말씀드리는데 저항권은 하나 있습니다. 저항권은 오만 삼천 원 라인, 그러니까 다시 한번 이 고점을 돌파한 라인 있죠. 여기 양봉의 절반짜리. 거기가 이제 다시 한번 타점, 이 매도자리가 될 수 있는데, 왜 그러냐면 이런 애들은 원봉으로 계속 가기보다는 한번 눌렀다 갈 수 있거든요. 그래서 거기 비중을 조금만 줄이시고 그 다음에 올라가는 거는 사실 이걸 돌파할 때가 진짜거든요. 그래서 바닥에서 이거 올라온 것만큼만 재시면 어디가 나오냐면 오만 육천오백 원이나 칠천 원 선이 나옵니다. 그래서 거기서 또 이제 한 삼분의 일 이상 어, 줄이시면 나머지 삼분의 일만 남잖아요. 그거는 이제 어디까지 보시냐면 최종적으로는 여기 라인까지 볼 수 있어요. 육만 이천 원 라인까지. 그거는 이제 어, 마지막 이제 overshooting, 단기 overshooting 날짜리까지 음, 보여지는 거기 때문에 일단 앞에서 물량을 삼분의 이까지 줄여놓으시고 가볍게 그거는 어, 가진 자의 몫으로 생각하시고 거기까지 들고 와보시면 좋겠습니다. 애플 관련주들이 많이 무너졌습니다. 엘지 쪽도 마찬가지고 엘지이노텍도 마찬가지고 삼성전기도 마찬가지인데, 특히나 이제 뭐 얘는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저점이 우리 시장은 시월 말이었죠.
네.
근데 이 종목의 저점은 올해 초였습니다.
일월 달입니다.
그러니까 실적 쇼크 부분이 계속적으로 작용했다는 얘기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은 사실은 보수적으로 접근하는 게 맞습니다. 그리고 근데 보수적으로 접근하는 게 맞는데 사실 지금 삼성전자의 움직임을 보면 쇼크 나온 날, 그러니까 일월 팔일 날 실적 발표한 나온, 나온 다음 날부터 외국인들이 파죽지세로 매수하고 일월 이십삼일인가 단 하루 매도하고 지속적으로 매수를 했거든요. 그렇게 따지면 이 종목도 어, 똑같이 볼 수는 없겠지만 실적 바닥, 지금 실적을 모두 쇼크낸 셀트리온 헬스케어라든지 그때 제가 이제 국고처 한 부에도 나와서 말씀드렸는데 물론 이제 보조지표 가지고 설명하면 다 하락이에요. 근데 제가 그 자리에서 이제 이거는 상승할 자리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 이유는 이제 보조지표 같은 걸 사실 시세 판단하는 거는 에, 그거는 이제 권외로 보셔야 되고요. 어, 일단 중요한 거는 캔들이고 캔들의 조합이고 파동이고 추세입니다. 이 뭐냐면 화면을 보시면 각 세워서 아, 똑같습니다. 각을 가파르게 세워서 내려왔어요. 내려가긴 갔는데 계단식으로 내려간 게 아니고 각을 엄청나게 세워서 내려왔단 말이죠. 물론 이제 마지막에는 평행으로 내려왔어요. 근데 앞에서 각을 세우고 어, 수급들이 들어와 있던 상태입니다. 들어와 있던 상태에서 최근에 강력하게 사백만 주 들어온 날이 요 날이죠. 요 날이 이제 무슨, 무슨 날이냐면 일월 이십오일 금요일입니다. 요 날이 이제 거의 최대 거래량이 솟았고 육십일선 돌파하고 눌렸다가 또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은 어디까지 보셔야 되는 게 정석이냐면 이런 흐름대로 그냥 계속적으로 놔두시고요. 최소한 어디냐면 백이십일선이 위치한 여기 음봉의 절반 자리, 십이만 삼천 원, 사천 원이 일단은 절반 이상을 무조건 줄이셔야 되는 자리입니다.
어.
무조건 줄이셔야 돼요. 왜냐하면 이게 수급이 들어와서 가파르게 지금 약간 올라간 부분이 있지만 사실 바닥 대비해서 올라간 게 사실 적습니다. 적다고 얘 이제 기존의 움직임에 비해서 삼성전자 꼭 같이 비교할 수는 없어도 그래서 여기까지 오면은 이제 얼추 올라온 폭 올라와서 여기 조정받은 폭에 거의 비슷하죠. 여기 여기 폭하고 거기 딱 목표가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백이십일선을 조금 넘을 때까지 조금 참았다가 거기서 절반 이상을 터시고요. 거기도 돌파한다. 그러면 다음 목표치가 어디냐면 여기입니다. 음봉의 절반짜리 십이만 구천 원, 십삼만 원이거든요. 근데 삼성전기는 사실 십이만 원이 굉장히 강력한 저항대예요. 예전에도 가격대가 올라갈 때도 그렇고.
네.
그래서 여기서 일단 육십, 칠십 퍼센트 터시고 삼십 퍼센트만 가지고 가볍게 그 위를 노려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실적이 이제 갑자기 사 분기에 다 이제 쇼크가 난 상태고, 그리고 나서 이제 뭐 그런 얘기들이 다 돌고 다 알고 있는 상태에서 어 일단 반등을 줬죠. 근데 반등을 줬는데 이 좀 의미 있는 봉이 나왔어요. 일월 삼십일일 어제죠. 어제 거래가 조금 실린 예, 음봉이 나왔습니다. 그런데 이게 주목, 주목해 보셔야 될 부분이 뭐냐면 여기 작년 칠월 말 정도의 이 강력한 장대 양봉이에요. 여기에 수급이 어, 이 종목이 지금 삼십육만 원짜리입니다. 삼십육만 원짜리가 백이십만 주가 들어왔어요. 네, 백이십만 주. 이제 어마어마한 금액이 들어온 거거든요. 이 정도면. 그렇기 때문에 여기랑 빗대어 보시면, 빗대어 보시면, 여기랑 빗대어 보시면 사실 어, 올라간 게 없어요. 아, 그게 무슨 말이냐면 이제 제가 이제 그런 표현을 많이 씁니다. 이제 이 재미있는 거 하나 알려드릴게요.
네.
이제 <laughs> 이제 마지막 종목이니까 올라간 종목이 이제 이게 횡보를 때리고 이제 물론 이제 올라 내려갔다가 이 선을 중심으로 저항을 맞고 돌파를 나가니까 이 선이 의미가 있죠. 그러다가 다시 상승을 하고 눌려 있는데 요렇게 그냥 내려가는 경우는 없죠. 이게 무슨 말이냐면 보통 우리가 쌍봉이라고 알고 있는 거 있잖아요.
네.
쌍봉이라고 알고 있는 뭐 이런 이런 패턴에서 요렇게 하나가 나오고 또 하나가 나옵니다. 또 하나가 나오는데 요렇게 되지는 않는다. 이걸 제가 배트맨이라 그러거든요. 어, 이제 배트맨은 없다.
어.
이게 무슨 말이냐면 요게 없고 요게 있는 척 하다가요.
네.
다시 올라가서 횡보하다가 이 투탑을 돌파하려고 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아, 이런 것도 있고 뭐 이렇게 그냥 내려가는 건 없습니다.
어.
이게 내려가려다 올려친 다음에 내려가죠. 그래서 이 LG화학은 그 패턴의 약간 응용 버전이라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이거는 대형주도 적용되고 중소형주, 소형주, 테마주, 개별주 다, 다 적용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종목은 의미 있는 음봉이 나왔지만 이 대음봉 길이 대비 거래량이 현저히 적다. 그래서 이거는 두려워할 게 아니기 때문에 비중도 그렇게 많지 않으시기 때문에 좀 가져가 보시고 다시 한번 여기 음봉 자리, 요 고점 자리까지 try 보시고 여기가 돌파되면 그 다음에 어디까지 보시냐면 음봉의 절반 자리인데 이제 삼십구만 원, 사십만 원 그 사이입니다. 이제 여기 이게 저항대들이 많이 몰려 있어가지고 어, 삼십구만 원, 어, 삼십구만 오천 원 뭐 그 정도. 그래서 이 종목은 어, 여기 다시 한번 상단, 예, 여기 음봉의 고점이죠. 시치가나 고점까지 한번 노려보시고 나머지 부분은 여기까지 한번 노려보시자. 이렇게 좀 마무리를 하겠습니다.